4월 11번 혈당량 조절에 관련된 문제인데, 우리가 혈당량 조절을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이 포도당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 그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이제 주된 물질이고, 그리고 이제 혈액 속의 포도당 농도는 약 0.1% 정도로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돼. 그래서 이 혈당량은 이자에서 이제 직접 혈당량을 이제 변화를 이제 감지하고 조절할 뿐만 아니라 그 이제 간내 이제 시상하부를 중추로 이 조절이 이제 이루어져. 그러면 혈당량이 이제 그 증가했을 때, 이제 높을 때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 혈당량이 높았다라는 건 우리가 이제 음식을 통해서 녹말을 섭취했다라는 거고, 그리고 소화 운동을 통해 가지고 녹말이 분해돼서 최종적으로 이제 포도당으로 전환되고, 포도당이 이제 흡수돼 가지고 혈관을 통해서 이제 이동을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혈당량이 증가한 이제 혈액이 이제 간내의 시상 하부를 자극하면 간내의 시상 하부가 이제 부교감 신경을 통해서 이자의 베타 세포를 자극을 해. 그러면 이자의 베타 세포에서는 인슐린을 분비를 촉진하고, 그럼 이제 인슐린이 간에서 이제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합성을 하게 된다는 거야. 또한 이 글리코젠으로 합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혈관에 있는 혈당을 이제 이 세포 내로 흡수를 촉진하는 그런 역할도 담당을 하는 거고. 그다음 반대로 이제 혈당량이 이제 감소했을 때, 낮을 때, 이때는 이제 뭐 오랜 이제 식사 후 오랜 시간이 지나거나 이제 운동을 통해 가지고 이제 혈관에 있는 당을 다 이제 소비했을 때, 그러면 이제 간내 시상하부가 이제 인지를 하고요. 그럴 때 이제 반대로 교감 신경을 통해서 이자의 알파 세포를 자극하게 되면 알파 세포에서 이 글루카곤을 분비하고, 또 이제 부신 속질에서 에피네프린을 분비하게 된다고. 그래서 이제 글루카곤하고 에피네프린이 이제 간에 저장돼 있는 글리코젠을 이제 포도당으로 분해를 해. 그러면 이제 포도당이 이제 혈액으로 이제 방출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혈당량을 이제 증가시키는 그런 이제 작용을 하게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고혈당일 때는 부교감신경 베타의 인슐린, 저혈당일 때는 교감신경 알파의 글루카곤, 그리고 부신 속질의 에피네프린 해서 요 정도까지는 딱 머릿속에 딱 기억을 해둬야 돼. 그럼 이제 문제로 갈게. 그림 가는 간에서 호르몬 X하고 Y에 의해 일어나는 글리코젠과 포도당 사이의 전환인데, 일단 Y 볼까요? 포도당이 글리코젠으로 합성되는 거니까 Y는 이제 인슐린, 그 다음에 X는 글루카곤, 그쵸? 그 다음 나는 정상인에게 식사 후 시간에 따른 혈당량과 호르몬 기역의 혈중 농도를 나타냈다. 식사 후니까 뭐야? 혈당이 높아졌고요. 그래서 혈당을 낮춰주기 위해서 무슨 호르몬? 그치? 인슐린. 그래서 기역은 이제 인슐린 호르몬의 농도가 될 거야. 그럼 이제 보기로 봅시다. X는 글루카곤, 이자의 베타 세포가 아니라 알파 세포가 되는 거고, 그리고 기역은 Y 인슐린 맞죠? 그 다음 간에서 글리코젠 합성량은 구간 1에서가 구간 2에서보다 많다. 그치? 혈당량이 높고 그리고 인슐린의 분비가 높은 구간 1에서가 2에서보다 더 높다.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